자, 삼십팔 번 문제는 삼십팔 번 지문은 아, 칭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칭찬은 지금 여기서는 좋긴 좋은데 칭찬하는 방법이 최근에 들어서야 바뀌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런 시간 순으로 전개가 되거든. 자, 수십 년 동안에 칭찬, 너가 사람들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칭찬이 아주 필수적이며 아, 행복하고 건강한 아이들에게 또한 들었던 내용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육아에 있어서. 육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아, nurturing her self-esteem, 자존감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여기 for decades, 과거에는 이랬습니다. Recently, 최근에는. 하지만 진짜가 여기 있네. 연구자들이 발견한 것은 사람들이 어, 칭찬받는 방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아하, 그럼 칭찬하는 방법이 중요하구나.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우리가 구문 분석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a child bounces up. 아주 방방 뛰어오릅니다. To you, 너에게. Holding, 무엇을 잡고 있으면서 그녀의 학교 과제를 가지고 방방방방 뛰어오릅니다. 아마도 she's your daughter, 너의 딸이거나 cousin, 사촌이거나 or neighbor, 이웃일 겁니다. She proudly shows you, 너에게 어, 무엇을? A big red A, 큰 글자의 빨간색 A, 그러니까 좋은 거지. A, B, C, D, E 했을 때 A, 성적 A. At the bottom of her test paper. 아, 시험지 아래에 커다란 A를 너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줍니다. How do you praise her? 어떻게 그녀를 칭찬할까 너는? 그러니까 칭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그랬지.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에 이야기의 흐름이 중요하니까 빨간색 표시했습니다. People have been told. 자, that절이라고 이야기를 들어오고 있다. 그치? 자, 그래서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목적어 일 번. Praise is vital. 필수적입니다. Happy and healthy children. 아이들에게. 그리고 또한 목적어 이 번입니다. The most important job. 가장 중요한 일 in raising a child. 아이 기를 때에 입니다. Nurturing. 길러, 키워주고 길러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자존감을, self-esteem. 최근에 아, 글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However, 오휴, 중요하네요. Some researchers, 연구자들이 found that절이라는 걸 알아냈는데 how people are praised, 사람들이 칭찬받는 그 방법은 요게 주어겠죠. 칭찬받는 방법은 입니다. 와우, 중요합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됐대. 연구 결과네. 아하, 연구 결과다. 빈칸으로 나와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육 번 문장. 그들이 알게 된 것은, 발견한 것은 만약에 네가 말한다면 What a clever girl you are. 와우, 너 정말 똑똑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to, 어, to the child, 아이에게. 아이는 어떤 아이냐면 showing you an A, 너에게 A를 보여주는 아이에게 너 정말로 똑똑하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you may cause, 야기시킵니다. 만듭니다. 그녀를, 그녀에게 어떤 것을 더 많은 해를 끼치고 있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Than good, 조, 좋은 것보다는, 득보다는 해를 끼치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For your children. For는 여기서는 틱틱틱, to 틱틱틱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는 진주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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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to succeed and to be happy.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자, for your children, 너의 아가들이 succeed, 성공하고 to be happy, 행복하기 위해서는 you need to convince, 확신을 시키다. 누구에게 무엇을 확신시키냐면 success comes from effort, 성공은 노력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확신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Not from some talent, 재능이 아니라 they are born with, 그들이 가지고 태어났거나 가지고 태어나지 않는 재능으로부터가 아니라 어떤 것, 성공은 어디서부터 온다? 노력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너는 need to convince, 확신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분사가, 분사가 좀 눈에 띄었는데 분사 구문은 여기서는 첫 번째 문장에서 holding 분사 구문 손에 쥐고서 쥐면서 라고 이야기를 들었고 육 번 문장에 아이인데 어, 어떤 아이였냐면 showing 보여주는 아이였지. 너에게 A를 보여주는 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 자, 동사의 시제를 좀 잘 봐야 하는 거는 또는 어, 아니다 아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여기선 연결어는 하나만 있습니다. 여기서는 however, however 하나만 있었고, 끝. 자, 여기까지 봤으면, 여기까지 봤으면 조심해야 될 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목적어 병렬 구조 되어 있는 거, 요 부분도 꼭 좀 기억을 해 둡시다. 자, 여기까지 봤고 혹시 어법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선생님께 더 질문하도록 하고 없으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